뉴이스트 JR 애교 넘치는 모습으로 주목받았습니다. 지난 팔 일 생일을 맞아 깜짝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. 비주얼은 깜찍했습니다. 그는 곰돌이 인형 탈을 썼는데요. 모자를 쓴 채 부드러운 갈색 털을 자랑했죠. 등에는 거북이 등껍질 모양 가방을 매 눈길을 끌었습니다. JR 별명은 포켓몬스터 꼬부기인데요. 그는 이날 엔씨 소프트 위 캐릭터 브랜드 스푼즈 매장에 방문했습니다. 물건도 산 것으로 보이는데요. 제이알은 서툰 모습으로 웃음을 자아냈습니다. 탈머리를 붙잡고 도움받으며 조심스레 이동했는데요. 커피잔을 들고 포즈도 취했습니다. 잔을 들고 덩실덩실 춤을 춰 사랑스러운 매력을 한껏 과시했죠. 결제 순간도 유쾌했습니다. 지갑에서 카드를 꺼내 한참 받고요. 빨대를 챙겨준다는 말에 엄지를 들었는데요. 한편 제이알은 이날 생일 광고를 인증했습니다. 덕분에 힐링했다. 감사하다. 사랑한다. 고 덧붙였습니다. 곰돌이 탈을 쓰고 더 귀여워진 JR 영상을 로 보실까요? 사진 출처는 JR 인스타그램, 사진편집 비채근을 유튜브, 영상 출처는 사진편집 비채근을 유튜브.
Audio Jungle. Audio Jungle.